안녕하세요. 사이가 못 참고 수로에다 농약을 쳤어요.
<gasps> 어머, 어떡해.
개체들을. 그래서 지금 개체가 몇 개째 안 보여요.
어머,
순식간에. 야, 수로에다가 농약을 밑에를 당겨야 돼, 밑에를. 저렇게 되면 이제 노출이 많이 돼. 저렇게 위협을 많이 받아요. 제도 이제 위협을 느낀 거예요, 선생님. 제일 많이 표시나는 게 뭐냐면 눈 크기예요. 눈 크기.
아,
이런 흙 속이나 이런 풀 속에 숨어 있는데 물을 대면 습이 올라오잖아요, 그죠?
네, 네.
이렇게 그걸 느끼고 얘네들이 나오는 거예요.
아, 아,
농사를 지어줘야 돼요. 거기에 잘 적응한 녀석이에요, 수원청개구리.
네.
쓰는 사람들이 참 잘 써야 되는데 조심해.
저런데 저렇게 숨어 있는 거예요. 저렇게 있는 거예요.
자세히 안 보면 안 보이네요.
그리고 애들이 모습을 잘 보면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다 이러고 있어요.
여기 보여요?
발 집어넣고.
보여요?
발가락이 보이면 모습이 금방 들통이 나니까 다 감추고 있어요. 앞뒷발 다. 색이 연해서 잘 보여요. 조금 더 지나면 이제 볼딱이 되죠. 힘들죠. 한 5, 6년, 7년? 요런 틈에 숨어 있는 거예요, 선생님. 요런 틈에. 이렇게 보면 부드럽잖아요, 그죠?
네.
예, 요런 틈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가 나오는 거예요.
선생님, 뒷모습.
이렇게. 이렇게 수원청개구리가 사는 논에는 생명 다양성이 높아요. 이렇게 조개도 많고 우렁이도 많죠. 조금 기다리셔 보면 이렇게 청개구리 울고 이제 수원청개구리 울고 그럴 거예요.
세팅됐습니다. 울기 시작할 때.
이 시기가 참 좋거든요. 수원청개구리 관찰하는 시기 중에 지금 시기가 제일 쉬울 때예요. 그러니까 모든 전 1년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여기 많아요, 이 안에 지금.
지금 얘도 맞죠?
네, 다예요, 다.
그래요. 보면 지금 원래는 피크 시기여야 돼요. 지금이 일교차가 일정해야지 이렇게 많은 개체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나와서 산란을 하거든요. 물댈 때, 논에 물대고 벼 심기, 모 심기 시작할 때. 근데 지금 아시겠지만 뭐 어제도 굉장히 바람 많이 불고 추웠잖아요. 그죠? 어제 체감온도도 낮고 그런 날 산란하기 힘들어요.